우리가 사주팔자를 보고 아, 이것은 지나치게 편중되어 있어요. 아, 흉하다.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그거는 그 사람의 특성이에요. 나는 화가 많아. 그럼 그 사람의 그것이 속성이고 특성이라고. 그것을 잘 살려서 어떤 그 행위를 했을 때 그것이 나에게 득이 되면 길이 되는 거고 그 실이 되면 흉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주는 좋고 나쁨이 있어 없어? 사주는 절대 절대 좋고 나쁨이 없다. 사주는 기본적으로 편향, 기울어짐을 기본 원리로 한다. 그래, 그것이 우리 우주의 또는 지구의 생로병사를 순환시키는 원리고 지구의 춘하추동을 순환시키는 원리다. 그 원리에 의해서 우리는 생로병사를 경험하고 있는 거다. 우리가 죽는다는 것은 정해져 있는 거거든. 그게 흉이야? 흉이 아니죠. 우리가 태어나서 죽는 거는 흉이 아닙니다. 그거는 정해진 그